자, 여러분, 결투장 덱 소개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 길드원 그리고 다른 유저분이 쓰셨던 덱인데 연희 로지 덱이에요. 제가 파이가 안 나와가지고 로지가 나왔을 때 눈물을 정말 많이 흘렸습니다. 그 눈물을 흘렸던 이유는 보통 일반적으로 로지 덱 하면은 로지 즉사 방덱 이거거든요. 또는 로지, 앨리스, 제이브, 룩, 루디 이런 식의 방덱, 아니면 녹스 크리스 포함된 로지 즉사 방덱, 두 가지의 경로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크리스가 6초가 됐지만 보면 녹스가 2초입니다. 루디 지금 7초가 됐죠. 하지만 여기 보면 룩이 없습니다. 룩 0초. 로지 나왔을 때 이거 어떻어? 야, 로지 덱 있었잖아. 스파이크 쓰는 거. 네, 스파이크가 지금 4초요. 지금 제 결장 티어는 레전드 이상이죠. 여기에 계속 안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스파이크 4초를 쓴다? 별로죠. 룩 0초 각이 안 나오죠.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여기 상위권들을 보면 죄다 구세나 위주의 덱이 판을 치고 있단 말이죠. 제가 테오 덱을 하고 있었을 때 한계를 느낀 게 속공을 안 올리자니 테오 덱을 만났을 때 선턴 따이면은 진짜 거의 무조건 지고, 로지를 활용해 보려고 해도 스파이크가 6초 이상 된 게 없어가지고 못 쓰고, 방덱 상대로 즉사 방덱도 파이 없는 테오 혼자만이라면 이기는 경우가 있기를 한데 솔직히 좀 많이 힘들고 세팅이 잘 될수록 뭐 제이브 스파이크 방덱 이런 퓨어 방덱 이런 덱들 상대로는 그냥 지고, 근데 상위권이니까 그런 것들이 워낙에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가 연희가 나왔잖아. 기존에 로지, 테오, 스파이크, 유신 이런 덱들이 있었던 것처럼 요렇게 쓰면 어떨까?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바로 했습니다. 요렇게라도 연명을 해야죠. 근데 이상한 게 있죠. 델로. 네, 연지가 또 없습니다. 연지 5성 5강. 하나만 더 있으면은 얘도 육성이 가능한데 일단 없잖아요. 펫 하나 뽑으려면은 패가 망신합니다. 그래서 델로 있는 거 해가지고 했습니다. 대신에 지금부터 세팅을 말해 드릴 건데 델로 펫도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델로 펫이 있기 때문에 치명타율을 70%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델로가 21% 있으니까 그냥 하면은 90% 이상 나오는 거죠. 아이템이 복수자, 치피 이게 가능. 복수자에는 원래 쌍치확을 해야지 치명타 확률 세팅이 되잖아. 델로 있으니까 그냥 아 몰랑 하나 치피 해가지고 연희인데 복수자 치확 치피 셋, 모든 공격력 치확 치피, 속공 치확 치피 모공 효과 적중, 연희 수면도 있죠. 그래서 연희 세팅이 이렇습니다. 이거 개꿀. 자, 또 하나의 딜 실베스타. 얘도 치명타 확률 77% 거의 확정 치확이죠.
얘는 복수자 취약 채피 이거를 갈까 하다가 그거의 극옵을 연희를 줬잖아요. 당연히 암살자 극옵이 남겠죠. 그걸 실비한테 줬습니다. 하나는 복수자, 하나는 암살자인 이유가 그거예요. 최고의 효율을 보이는 템들을 딜러 두 마리한테 나눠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네사 아이템 주술사를 쓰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실 건데 일단 제 생각은 효과 적중 대충 맞추고 바네사도 딜로 조금 써야겠다. 솔직히 지금 제가 만약에 여러 개 좀 있다면 이 아이템을 바꿨을 것 같기는 해요. 주술사 이런 거 좀 가면서 공격력도 좀 챙겨주면 좋지 않을까. 메인업 부업으로. 근데 결국은 이렇게 갔잖아요. 이거는 제가 공성전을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때 바네사를 마덱 때 딜러로도 써요. 스킬 하나로 1라 끝내야 되니까 1라 2라 스킬 하나씩 한 다음에 보스 전부터 핵심 스킬들 퍼붓고 데미지 딜을 하이로 띄워야 됩니다. 그 용도로 바네사 취약지 핏을 쓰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조꿀이면 바꿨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는데 7200점이 나왔다? 승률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 계속 이렇게 고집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바네사 한방딜이 정말 무섭기는 해요. 왜 그러냐? 바네사 6초월 패시브를 보면 자신 스킬 1회 발동 시 마법 취약이 있거든요. 이것 때문인지 몰라도 이거 모래열풍 데미지 있죠. 이게 미쳤습니다. 특히 관통 피해잖아. 피해 면역 효과 무시 이거 있잖아요. 110%만큼의 2회 관통, 스킬 강화. 데미지가 공덱 상대로 얘가 스킬 한번 딱 쓰면은 진짜 오지게 들어가요. 치명타가 터진다? 장난 없습니다. 치명타 확률 79, 델로 21 하면은 100%, 공격력 4100, 치명타 피해 200%. 그 다음에 로지템 궁금하실 건데 당연히 막기 확률 둘둘, 로지가 좀 버텨줘야 됩니다. 여기에 효과 적중 45%인데 이거는 유신이 있으니까 유신이 34% 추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 즉사를 안 써요. 사실은 즉사보다는 얘는 그냥 이 스킬 부활시키면서 턴제 버프 감소 이것 때문에 쓰는 겁니다. 패시브 효과 적용 확률 증가, 방어형 만능형인데 다 마법형한테는 필요가 없죠. 그냥 자신 최대 생명력 비례 방어력 증가, 모든 피해 면역, 이걸로 그냥 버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유신. 유신은 이거를 공개를 할까 말까 했는데 원래는 얘도 주술사 세팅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주술사의 효과 적용 증가시켜주는 게 있죠. 요거 효과 적용 확률 10% 이게 있는데 생각을 바꿔먹은 이유는 요즘에 상대 아일린 슈퍼 감전, 상대 유신 첫 턴에 마비. 그래서 이거 덱이 보면 되게 수동적이잖아요. 공속이 높아질 수가 없는 세팅이에요. 먼저 공격을 쳐맞습니다. 공덱 만났을 때 무조건 아일린이 먼저 스킬을 쓰고 상대 유신이 있으면 유신이 먼저 스킬을 쓰죠. 그때 4감전 5감전 되고 유신 감전 되고 이러면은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럴 거면은 그냥 조율자 행동제어 면역 이걸로 버티자. 그러니까 유신이라도 살아서 마비를 거는 타이밍이 생기더라고요. 이거는 유신을 넣는 다른 덱들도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게, 선턴이 따인다. 상대 아일린 유신 CC기가 먼저 들어온다. 그거는 피할 수가 없는 숙명입니다. 그때 유신이 CC기가 안 걸리고 스킬 예약을 먼저 걸면 그 다음에 유신으로 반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죠. 그래서 유신한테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반격의 실마리가 생기더라. 이런 겁니다. 다른 애들한테도 조율자를 좀 줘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여기 시청자분은 연희의 조율자를 주셨다네. 근데 연희 공격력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하는 중. 그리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만 로지 불사 이것도 되게 필요해요. 이 덱에는. 이게 진짜로 여러분들 테오파이 공덱 개세고요. 요즘에 제이브 갉아먹고 스파이크 갉아먹고 하는 방덱도 이런 세팅으로 가면은 개셉니다. 진짜 세요. 이런 덱들이 못 버팁니다. 그거를 할 거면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버텨야 된다. 이런 거. 그래서 이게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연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결장에서 활용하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게임 플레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테오파이 이 덱한테 되게 쳐 맞을 것 같잖아요. 근데 역전을 하는 각이 나와요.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선턴이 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유신 살아남아가지고 유신이 마비를 걸고 이걸로 반격의 실마리 이걸 하는 겁니다. 상대 테오 마비 이거 포인트. 파이가 공격을 하지만 일단은 스킬 예약 걸어놓은 거 다 없어졌고, 여기에서 화상 겁나 아프게 들어오죠. 파이 개셉니다 진짜. 근데 지금 단일댐 피해 무효화 이렇게 된 거고, 연희가 공덱 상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얘만 살아남았는데 이거 유신 밑에 거를 보면 아군 3명 디버프 해제가 있죠. 이것 때문에 연희가 디버프 해제가 됐고 공격을 했고 역으로 털어버린다. 상대 이 공덱의 단점은 몸빵이 약한 거죠. 이거는 솔직히 유신의 조율자 세팅으로 카운터를 친 거죠. 선턴 지고 들어간다 이 마인드. 물론 운빨 개망겜 유신 마비가 상대 테오 마비를 걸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 상황에는 이게 맞더라고요. 제이브 방덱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오히려 직사방덱은 유신 캐리면 충분히 이기는 각이 나오는데 제이브 방덱 상대로는 또 이기고 지고도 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지금 테오 덱을 그대로 했었으면은 파이가 없이 그러면 아예 엄두가 안 날 겁니다. 근데 지금 로지가 있어가지고 연희로 마덱으로 이렇게 각을 보고 있다. 이걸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막기 확률 떠도 연희 자체가 데미지가 되게 좋죠. 최대 생명력의 일정 퍼 데미지, 이것도 데미지가 되게 좋은 거고, 맨 처음에 유신이 힐 감소 들어가는 거고, 지금 링크 때문에 CC기가 안 먹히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뭐 바네사의 버프 해제라던가 이런 걸로 벗길 수도 있고 실베의 턴제 버프 감소 이걸로 또 벗길 수가 있고 링크를 그 다음에 유신 이거 여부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유신이 이 방덱을 잡는 데는 정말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솔직히 연희 때문에 잡는다기보다는 그냥 유신 캐리 이거인 것 같습니다. 테오 유신 이걸로 그냥 선턴 따이고 들어가는 거 그게 유신 때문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실베하고 연희 이렇게 두 개 쓰는 것도 이점이 있어가지고 로지 활용 스파이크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괜찮아지더라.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유신 마비 캐리가 진짜 좋아요. 바네사 버프 해제, 실베 턴제 버프 감소, 네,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각을 보는 덱이다. 반격의 서막 이게 될 수가 있다. 지금 보면은 막 6초 이상 된 게 많이 없거든요. 그걸로 먹고 사는 게 전설 장신구가 많아서이기도 합니다만 연희 로지 이 덱 때문이기도 해요. 테오가 진짜 좋기는 좋은데 이런 방덱 상대로 테오가 마비 안 걸렸을 때 연희만큼의 데미지 딜을 뽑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체감상. 네, 그래서 이렇게 가면 된다. 연희의 수면도 되게 좋은 거고요. 평타 두 마리. 네, 그래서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연희 로지덱 7200점대 이렇게 하고 있다. 제가 어저께 올린 클로에 넣은 덱은 7000달이 정도였고 지금은 7200 왔다 갔다 한다. 이런 덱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희 덱 관련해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장신구는 조금 있어야 돼요. 이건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장신구가 없으면은 이 연희 로지 덱은 힘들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